가위바위보!
진짜 좋지?
너무 좋아!
걔가 이별 선물로 뱉어.
그래, 마지막에. 알았어, 기다려.
아, 왜? 아, 왜?
야, 얘 기절시켜야 돼.
아! 뭔가 여기 약간 영화에 나올 법한 그런 느낌 아니야?
갈비는 손으로 뜯어야지.
맞아. 여러분 안녕하세요, 쏘이입니다. 여러분, 오늘은 제가 귀국하고 처음으로 국내 여행을 떠나게 되었어요. 그동안 여기 자취방 꾸미느라 정신없어서 여행을 계속 못 가고 있었는데 오늘은 드디어 떠납니다. 아, 너무너무 떨려요. 그 중에서도 용평 리조트에 갈 건데, 이제 용평 리조트가 평창군 대관령면에 있거든요. 그리고 오늘은 혼자 가는 게 아닙니다. 저의 고등학교 찐친 친구들이랑 같이 모나파크 용평 리조트에 가볼 건데요. 아마도 오늘 나오는 친구들은 아마 제 유튜브에는 처음 나올 것 같아요. 용평이 이제 평창이라서 제가 사는 곳은 경기도인데 좀 거리가 되잖아요. 근데 이제 종합운동장역을 가면은 셔틀버스를 탈 수 있더라고요. 그래가지고 셔틀버스를 타고 모나파크 용평 리조트에 가보려고 합니다. 아, 너무 떨려. 그럼 저와 함께 셔틀버스 타러 가보실까요? 여러분, 저는 지금 종합운동장역 버스 타는 곳에 도착을 했습니다. 아침 먹었어?
못 먹었지. 너 먹었어?
나 밥 먹었지. 삼각김밥.
야, 목마른 얘기를 해.
<laughs> 아, 물 있어? 드디어 출발합니다. 예.
바로 출발하네.
저희는 지금 용평 리조트에 도착했어요. 와, 오늘 우리가 묵을 숙소는 여기 그린피아 콘도라는 곳이에요. 엄청 커. 뭔가 산장 같아.
진짜. 아직 보이지도 않았다고요.
따다다다다. <laughs> 우와.
오, 야, 깨끗해, 깨끗해.
야, 진짜 깨끗해. 야, 완전 가정집 분위기인데?
진짜 깔끔하다.
어.
이거 콘도만의, 리조트만의 그 감성.
맞아, 그 느낌 알지?
알죠, 알죠. 창문 열어봐.
오, 뭐야. Mountain view.
마뷰, 마뷰.
우와. <laughs> 보시면은 여기 이렇게 기본적인 주방 도구들이 다 있어요. 그래서 이따 우리 떡볶이 먹을 거지?
아, 그럼요.
야식으로.
오, 여기 더 놔야 돼.
오, 야, <laughs> 떡볶이.
아우.
이따 이 주방 도구를 좀 활용해가지고 떡볶이 해 먹으면 되겠다.
야, 근데 여기에 장점이 있어. 리조트 치고 냉장고가 좀 커.
어, 진짜?
그래.
헉, 이 정도면 엄청 큰 거구나.
그럼.
와, 맞아. 여기다가 우리 맥주나 뭐 이런 거 넣어놔야겠다. 야, 깔끔하네.
냉동실도 완전 시원해.
어, 진짜?
응. 오, 좋아, 좋아. 화장실 넓네.
야, 화장실 넓다.
넓어, 넓어. 샤워하고 이것만 감고 나오는 순간 죽는 거다.
<laughs>
<laughs> 맞는 거야.
얘들아, 우리 정하자.
야, 가위바위보에서.
가위바위보에서 누가 침대석 할지 정하자. 자, 잠깐만, 잠깐만.
야, 잠깐만.
<laughs> 1등은 여기서 자는 거고, 2등은 이 소파에서 자는 거고, 3등은 <laughs> 안 내면 진 거 가위바위보!
베란다. 가위바위보!
너무 행복해 지금. 아, 지금 진짜 행복해, 그치? 나 이렇게 놀러 온 지가 나 진짜 오랜만이야, 국내 여행으로.
짱 예뻐.
짜자잔, 진짜 이쁘다. 여러분, 저는 지금 가문비 숲길에 와 있는데 여기가 이제 애니포레라고 좀 자연 같은 거를 볼 수 있으면서 좀 힐링할 수 있는 그런 곳이에요. 여기 이제 모노파크 용평 리조트가 서밋랜드랑 애니포레 이렇게 두 군데로 나뉘어져 있는데, 이제 서밋랜드는 발왕산 view로 볼 수 있는 그런 케이블카를 탈 수가 있는 거고, 애니포레는 이렇게 숲길들이 되게 많아서 뭔가 좀 힐링되는 느낌? 자연스러운 느낌을 좀 볼 수가 있어요.
그렇대요. 선생님 잘 배웠습니다.
<laughs> 그리고 여기가 보시다시피 약간 좀 등산로예요. 여기까지는 걸어오셔도 되고 차를 타고 올라오셔도 되는데 곧 모노레일이 오픈한대요. 그래서 모노레일 타고 여기 오셔도 너무 편하게 잘 오실 수 있을 것 같아요.
나 여기 내려가 볼래.
근데 시간 많으신 분들은 걸어 올라와도 좋을 것 같아.
맞아, 등산 좋아하시는 분들은 그냥 올라와도 너무너무 좋을 것 같은데? 특히 아침에.
아니, 그냥 친구들이랑 얘기하면서 겸으로 걸어 올라와도 좋을 것 같아.
맞아. 와, 여기 광장인가? 헉, 우와. 야, 근데 진짜 야, 엄청 나무가 쭉쭉 뻗어 있고 헉, 진짜 힐링되는 느낌.
와, 여기 진짜 좋다. 이거 화면에 안 담겨.
야, 진짜 이쁘다. 와,
그래. 우와.
와, 미쳤어. 야, 여기가 진짜 피톤치드로 유명하대.
아, 진짜?
근데 피톤치드가 정확히 뭐야?
설명해주세요.
어?
설명해주세요.
피톤치드?
고학력자시잖아요.
<laughs> 고학력자.
느낌만 알면 되죠, 뭐.
아, 대박.
맞아. 햇빛 촥 하고 소나무에서 하는 그게 피톤치드 아닙니까?
<laughs> 근데 진짜 이쁘게 나와.
그럼요.
와, 야, 여기서 커피 한 잔 해도 되겠다.
한 명씩 앉아서 사진 찍어봐.
그럴까?
예쁠걸?
뭔가 여기 약간 영화에 나올 법한 그런 느낌 아니야?
진짜.
여기 미드 감성.
미드 감성, 넷플릭스 감성. 이제 여기는 연인 사이길입니다. 여기는 좀 연인들이 걷기 좋은 그런 곳인가 봐요. 사실은 용평리조트 하면은 뭔가 스키장만 떠올랐는데 난 이런 새로운 길이 있다는 게 너무 지금 놀라워.
맞아요. 진짜.
응.
근데 여기가 왜 연인 사이길이라는지 알 것 같아.
왜?
진짜 연인끼리 오면 엄청 좋을 것 같아.
저희는 친구들이랑 왔지만 여러분들은 꼭 연인들이랑 오세요.
다음에 쏘이가 이제 남자친구랑 온 걸 목격하신 분은 010.
갑자기 해가 확 들어왔어. 여러분, 여기가 이제 알파카를 볼 수 있는 좀 그런 곳인데 저 뒤에 알파카 모양 보이죠? 너 알파카 실제로 본 적 있어?
아니?
아, 진짜. 야, 나는 페루에서 실제로 봤거든?
너 알파카랑 커플티 입고 왔잖아.
나 오늘 <laughs> 알파카랑 좀 친해지려고 옷도 조금 이렇게 좀 맞췄어요.
보호색, 보호색.
보호색. 알파카가 저한테 침만 안 뱉었으면 좋겠어요.
그치? 뭔가 엄청.
알파카 가끔 화나면 침 뱉거든요. <laughs> 여러분, 저희 지금 알파카 농장 왔는데, 아, 너무 귀여워. 어떻게 저렇게 생겼지?
뒷모습은
하품해.
아, 발가락이 너무 간지러워요.
알았어, 기다려.
어머. 알파카가 저한테 침만 안 뱉었으면 좋겠어요. 여기 이렇게 알파카만 있는 게 아니라 토끼들도 있습니다. 양들이 잘 먹고 지금 잘 자랐네. 쟤네들은 데칼코마니 같이 붙어있어.
오, 진짜 예뻐.
우와. 와, 여기가 이제 그네 구름 그네라고 해가지고 여기서 발왕산 view로 딱 그네 타면서 찍으면 너무 예쁠 것 같아. 하나, 둘, 셋. 와! 와, 대박! 야, 이게 진짜 행복인가 봐.
진짜 좋지?
너무 좋아.
야, 짱 재밌어.
짱 재밌지? 여기는 그네 옆에 있는 꿈의 계단이라는 곳이에요. 여기도 약간 포토존으로 되게 유명하다고 하더라고요.
와, 근데 view 진짜 좋다. 여기 이거 찍어줘.
View가 진짜 미쳤어.
여기.
와. 하나, 둘, 셋. 저희는 이제 좀 콘도에서 쉬다가 이제 밥을 먹으러 가려고 하는데요. 여기에 더 살레라고 되게 유명한 레스토랑이 있대요.
더 샬레. 더 살래?
무슨 유명한 메뉴 뭐 있다고 그랬는데 뭐 있었지?
갈비구이, 갈비구이.
갈비구이?
갈비구이.
갈비구이.
황태, 황태.
그리고 <laughs> 제일 궁금했던 거. 여기 막걸리. 막걸리도 먹어보고 싶었어.
알아서 막걸리.
옥수수 막걸리.
나 옥수수.
이거랑 나 마가목.
아, 진짜?
이것도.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세 개 다 먹어!
<laughs> 와, 여기입니다. 더 샬레라는 곳이고요. 와, 완전 고급스러워. 와, 여러분, 저희가 주문한 음식이 나왔습니다. 미쳤어. 이게 황태 더덕구이, 그 다음에 이거 뭐야?
와.
이거 이름.
토마호크.
자, 손바닥.
<laughs> 토마호크 스테이크, 그 다음에 이거는 갈비구이입니다. 그 다음에 밥도 이렇게 다 솥밥으로 나왔어요.
냄새도
헉, 맛있겠다. 이거 누룽지 먹어도 맛있겠다. 밥 다 먹고.
뜨거운 물 있어.
그 다음에 저희가 먹을 막걸리입니다. 야, <laughs> 막걸리 크기가 상당하다.
그러니까.
하나는 옥수수고요. 하나는 비트가 들어간 마가목입니다.
짠.
짠.
너무 탁하진 않을 것 같아. 무겁지 않아서 좋다.
좋아? 맛있어?
그리고 여기 갈비가 여기 식당의 메인 음식이래요. 그래서 친구들이 한번 먹어보겠습니다. 어때? <laughs> 맛있어?
진짜 맛있어.
진짜 맛있어?
장난 아니지?
뭐, 진짜.
너 빨리 먹어봐.
궁금해.
갈비는 손으로 뜯어야 돼. 맞아.
원래 뼈에 붙은 살이 제일 맛있거든.
그치, 제일 맛있지.
토마호크 스테이크 어때?
맛있어.
엄청나?
이거 찍어 먹어봐.
솥밥의 꽃은 뭐다?
누룽지죠. 숭늉, 누리 숭늉.
누룽지죠. 와, 맛있겠다. 와, 맛있겠다.
엄마인 줄 알았어.
<laughs> 맛있지?
아, 근데 더덕죽 진짜 맛있어. 왜냐면 양념이 여기에 깊숙이 잘 배어있어.
응, 이 친구의 최애 픽이래요.
먹어.
맛있지? <laughs> 누룽지랑 먹어야 돼.
진짜 밥이 진짜 맛있다.
여긴 진짜 밥 맛집이야, 밥 맛집.
고기 향 장난 아니야.
와, 맛있겠다.
진짜 맛있겠지?
어.
짠!
난 내가 아직도 20살 초반 같아.
난 얘가 가끔 애 낳는다는 소리 하면은
너 애 낳을 거야?
낳긴 해야겠지?
언제?
아니 그냥 생각 중이지.
내년이지.
야, 눈물 날 것 같아.
아, <laughs> 뭐야?
니네가 나 이별할 때 위해 왔잖아. 근데 뭐,
너네 뭐 만나서 맥플러리 먹었다고 하지 않았니? 얘네 분명히 만나서 맥플러리 먹고 벤치 앉아가지고.
걔가 이별 선물로 맥플러리 샀어.
그래, 마지막에 헤어짐을 고하는 자리에 맥플러리를 먹고 있다는 거야.
아니, 걔가 내가 아이스크림 좋아하는 거 아니까 이별 선물로 맥플러리 사온 거야. 왜 너무 귀엽지 않아?
아, 귀엽지, 귀엽지.
여러분 미쳤습니까? 아, 진짜 제정신이 아닌가 봐. 아, 왜? 아, 왜?
야, 얘 기절시켜야 돼.
아! 아! 알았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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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어?
봐봐.
야, 역시 사람 달라지지 않아.
늘 같아.
<laughs> 그러니까 건들지 마시라고요.
나 어쩔 수 없어, 그치?
오늘 이 친구들은 이제 덥기 때문에 여기서 잘 거고요. 저는 이제 이 침실에서 자려고 합니다. 너무너무 좋죠? 일단은 지금 새벽 3시가 넘었기 때문에 내일 케이블카를 타기 위해서 오늘은 일찍 잠에 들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안녕. 여러분 안녕. 좋은 아침입니다. <laughs> 와, 여러분 지금 아침이 밝았는데 제 앞에 산 view가 너무 예뻐요. 아, 진짜 바로 앞에 산이 있으니까 공기가 너무 좋다 진짜. 애들이 깨워야 되는데 차마 너무 잘 자고 있어서 깨울 수가 없다. <laughs> 애들 일어났고요. <laughs> 둘 다 모자 썼네요. <laughs> 나만 머리 감았네.
머리 감았어?
어, 너네 잘 동안 감았지. 아니 근데 오늘도 날씨가 좋아.
어제보다 더 따뜻한 것 같아.
따뜻해 따뜻해. 아, 그래서 오늘 저희 이렇게 약간 산책 겸 아침 공기 좀 마시고 좀 놀려고 발왕산 케이블카 타러 왔는데 여기 진짜 발왕산 케이블카가 유명해요. 여기 용평리조트 와서도 케이블카 타러 오시는 분들 되게 많거든요.
맞아, 맞아.
그래서 저희 오늘 케이블카 타러 한번 올라가 볼게요.
빠르게 간다. 날씨가 좋아가지고 다 보여.
와.
날을 잘 잡았어. 아, 내린다. 다 왔어, 다 왔어. 우와, 엄청 높다. 사람들도 진짜 많아요. 야, 대박. 야, 이렇게 좀, 아, 무서워. 우와. 이렇게 view가 엄청 예쁘게 생겼어. 너무 예쁘다. 저희 지금 배가 고파가지고 분식을 좀 먹으러 왔어요.
뭐 먹지?
떡볶이 먹자, 떡볶이. 여기 떡볶이 맛있대.
오! 완전 좋아.
저희 발랑수 세트 하나 주세요. 와, 나왔다. 여기 지금 떡볶이랑 순대랑 오뎅이랑 만두당.
맛있겠다.
아, 이거 약간 우리 예전에 막 산 위에서 먹는 휴게소 뭔가 음식 감성이지 않아?
맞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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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 맞아.
헉, 맛있겠다.
내가 따볼게.
맛있다. 순대를 떡볶이 국물에 찍어서.
이거 이거 가지고.
아, 너무 좋아.
시원해? 야, 이런 쌀떡으로 진짜 오랜만이다. 어때? 괜찮아? 옛날 그 맛? 응.
여러분, 저희는 지금 이제 좀 밥을 먹어서 좀 배불러가지고 여기 지금 천년 주목 숲길 왔지?
어, 맞아.
천년 주목 숲길을 좀 걷고 있어요.
이거 이쁘다.
수천 년 된 나무가 있어가지고 천년.
맞아.
이거 어제 그 막걸리에 들어갔던 마가목 같아.
아, 진짜?
아, 이게 마가목인가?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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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있어. 여기 써 있어.
아, 그러네. 빨강빨강스러운 열매도 되게 많은 것 같더라고, 여기에.
그니까.
공기가 너무 좋고, 솔직히 우리는 계속 서울이나 뭐 이쪽에 있으니까 뭔가 맑은 공기를 마실 기회가 없잖아.
그치, 그치. 그치.
근데 여기는 진짜 공기가 남달라. 아예 달라. 차원이 다른 것 같아.
맞아, 맞아.
여러분, 여기가 이제 발왕수 약수터인데요. 여기 지금 재물, 장수, 지혜, 사랑인데 너네 어디서 먹을래?
재물. 재물이요.
아, 너 재물이요? 아, 저도 재물인데.
야, 재물 인기가 많아 지금.
아, 재물이 지금 약간 사람들 몰려있다고. 야, 매출 100억 가자. 매출 100억. 가자!
올해는 이미 얼마 안 남았으니까 내년 사랑.
내년? 와, 여기가 아버지 왕주목이라고 진짜 딱 봐도 큰 게 느껴져. 야, 저기 지금 다람쥐 같은 애가 있어. 야, 야, 근데 경계를 안 해, 사람한테.
온다, 온다, 온다. 온다. 오! 연예인병이네, 얘.
야, 약간 관종 느낌 있다.
진짜.
멋있긴 멋있다.
크니까.
와, 역시 아버지가 있으면 어머니도 있을 줄 알았어. 이게 어머니 왕주목이래요.
꽃 열매도 폈어.
맞아, 여기 열매도 켰어.
마가목. 약간 삥 꽂고 있는 것 같아.
<laughs>
림보다, 림보. 야, 여기 림보여야 된다.
림보 필수.
네, 여러분, 저희는 이제 숲까지 다 둘러보고 체크아웃까지 마쳤습니다. 이제 집으로 돌아갈 시간이에요.
아쉬워. 근데 솔직히 3일 있었어야 돼.
2박 3일 예, 여기 솔직히 저희는 2박 3일 있었어야 된다고 보고, 와, 저희 너무 힐링하고 진짜 너무너무 재미있는 시간이었습니다.
맞아. 맞아, 맞아.
저희 같은 뚜벅이 같은 경우에도 이렇게 너무너무 산책로가 잘 되어 있어가지고 걸어다니기에도 너무너무 좋은 것 같아요.
맞아, 맞아.
그래서 저희는 지금 이제 셔틀버스 타면서 이제 오늘 하루 마무리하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여기 모나파크 용평리조트에서 유튜브 채널 운영하고 있어요. 모나파크 TV라고 있는데 모나파크 TV에서 이벤트를 진행한다고 합니다. 그래서 여러분들 더보기란 꼭 참고해주세요. 그럼 오늘 영상 여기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안녕!